샬롬, 꿈마을엘림교회 유년부. 오늘은 4월 20 화요일입니다. 우리 함께 큐티를 해볼 텐데요. 우리 기도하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믿음, 소망, 사랑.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오늘 하루도 주님 말씀으로 이끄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저희가 주님 말씀을 묵상할 때에 주님의 음성이 저희 마음 가운데 들리게 하여 주시고 오늘 하루도 주님 말씀에 힘입어 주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여 주시옵소서. 온전히 주님 말씀만 따르는 유년부가 되길 원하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큐티 시작해보도록 할까요? 자, 오늘 큐티 제목은 마음이 바뀌지 않았어요 입니다. 출애굽기 9장 말씀이고요. 자, 파라오의 마음이 바뀌지 않았다는 걸 이야기하는 것 같은데 우리 한번 말씀을 읽어볼까요? 자, 읽고 발견해요. 한번 읽기. 그림을 맞춰가며 오늘 말씀을 소리내어 읽어보세요. 자, 그림이 몇 가지가 있죠? 세 가지가 있습니다. 파라오, 시간이죠. 때라고 합니다. 때, 그리고 짐승. 이렇게 세 가지 그림이 있습니다. 파라오, 때, 그리고 짐승. 자, 한번 이 그림을 넣어가면서 말씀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파라오에게 가서 말하여라. 히브리 사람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백성을 보내어 나를 예배할 수 있게 하여라. 여호와께서는 때를 정하신 뒤 내일 이 땅에서 이 일을 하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튿날 여호와께서는 말씀하신 대로 하셨습니다. 이집트의 짐승들이 다 죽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사람들의 짐승은 한 마리도 죽지 않았습니다. 파라오는 사람들을 보내어 이스라엘의 짐승들에게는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를 살펴보게 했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의 짐승이 한 마리도 죽지 않았는 것을 알았습니다. 하지만 파라오의 마음은 조금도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는 백성을 내보내려 하지 않았습니다. 파라오는 계속해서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거역하고 있어요. 자, 이번엔 두 번 읽기 해보도록 할게요. 말씀하신 대로를 찾아서 동그라미를 해주고요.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일어난 일에 밑줄을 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말씀하신 대로를 먼저 찾아볼게요. 말씀하신 대로 찾아볼게요. 말씀하신 대로.
자, 6절 읽어볼까요? 이튿날 여호와께서는 말씀하신 대로 하셨습니다. 자, 말씀하신 대로 일어난 일이 무엇일까요? 그 뒤에겠죠? 말씀하신 대로 하셨습니다. 이집트의 짐승들이 다 죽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사람들의 짐승은 한 마리도 죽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짐승을 다 죽이겠다고 하셨는데 이집트의 짐승들은 다 죽었지만 이스라엘 사람들의 짐승은 한 마리도 죽지 않았던 거죠. 자, 이번에는 세 번 읽기. 본문을 읽으면서 흐린 글씨가 진하게 되도록 겹쳐서 쓰고 아래 문장을 완성해 보세요. 자, 흐린 글씨가 나올 때까지 우리 함께 다시 말씀을 처음부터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파라오에게 가서 말하여라. 히브리 사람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내 백성을 보내어 나를 예배할 수 있게 하여라. 여호와께서는 때를 정하신 뒤 내일 이 땅에서 이 일을 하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튿날 여호와께서는 말씀하신 대로 하셨습니다. 이집트의 짐승들이 다 죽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사람들의 짐승은 한 마리도 죽지 않았습니다. 파라오는 사람들을 보내어 이스라엘의 짐승들에게는 어떤 일이 일어났는지를 살펴보게 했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의 짐승이 한 마리도 죽지 않은 것을 알았습니다. 하지만 파라오의 마음은 조금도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그는 백성을 내보내려 하지 않았습니다. 자, 흐린 글씨가 어디죠? 하지만, 파라오의 마음은 조금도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파라오의 마음은 조금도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자, 하지만 완성. 아래 문장을 완성해 볼게요. 하지만 파라오의 어디? 마음은 조금도 움직이지 않았습니다. 자, 아직 세 번 읽기 한 친구가 있을까요? 우리 함께 5초 세주도록 하겠습니다. 5, 4, 3, 2, 1. 땡. 자, 이 시간은 우리 함께 말씀을 이해해요 읽어볼 거예요. 자, 큰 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번에는 이집트 사람들이 집에서 기르는 짐승을 몽땅 죽이셨어요. 파라오가 살펴보니 이스라엘 사람들의 짐승은 멀쩡했어요. 하나님이 이렇게 이집트 사람의 짐승만 구별해서 죽이실 수 있다면 이집트 사람만 구별해서 죽이실 수도 있는 분일 거예요. 하지만 파라오는 거기까지는 생각하지 못했어요. 여전히 고집을 부리며 이스라엘 백성을 놓아주지 않으려고 할 뿐이었어요. 자, 오늘 말씀을 보니까, 그쵸? 하나님께서는 생명 그리고 죽음을 주관하시는 분임을 알 수가 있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생명을 주실 수도 있는 분이지만 반대로 생명을 거두어 가실 수 있는 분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사실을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파라오에게 알려주셨어요. 파라오에게 모세를 통해서 경고하셨어요. 하지만 파라오는 마음이 완악해져서, 마음이 고집스러워져서, 마음이 단단해져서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았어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던 거예요. 자, 오늘 이런 말씀에 대해서 생각을 해보면서 한 번 더 묵상을 해볼게요. 전도사님은 오늘 본문을 한 번 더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도 읽어보아도 되고 아니면 두 눈을 감고 본문을 대해서 생각해보아도 좋을 것 같아요. 자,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다 묵상한 친구들은 기도하고 실천해요를 써보도록 할게요. 써볼까요? 하나님, 말씀 속에서 말씀에 파라오는 하나님의 말씀에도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순종하지 않고 순종하지 않았어요. 때로 저도 하나님 말씀을 듣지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자, 전도사님은 다 썼습니다. 이렇게 썼어요. 좀 길게 썼는데 하나님, 오늘 말씀에 파라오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순종하지 않았습니다. 때로 저도 하나님 말씀을 듣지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하나님의 그 말씀을 믿지도 않을 때가 있었어요.
파라오와 같은 이 딱딱한 돌 같은 마음의 부분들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하나님 용서해 주시고 고집 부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에 온전히 순종하는 빛의 자녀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전도사님은 이렇게 썼습니다. 여러분들도 잘 썼을 거라 생각하고요. 우리 함께 스티커 한번 붙여볼까요? 스티커를 붙여봅시다. 오늘이 20이라 그랬죠? 20 스티커를 떼서 달력에 붙여줍니다. 자, 오늘 20 이렇게 달력에 전도사님은 붙여주었습니다. 우리 기도하고 마치도록 할게요. 믿음, 소망, 사랑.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주님, 오늘도 주님 말씀 속에서 파라오를 통해서 불순종하는 사람의 모습이 어떻게 되었는지를 저희가 발견했습니다. 때로 저희도 파라오처럼 고집을 부리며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업신여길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부터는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고 딱딱한 마음을 내려놓고 마음이 부드러워지는 마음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말씀만 믿고 의지하고 나아가는 우리 유년부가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하루를 이끌어 주시고 인도하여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큐티는 여기까지. 오늘 하루도 기쁘고 힘차고 즐거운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우리 내일 이 시간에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내일 만나요. 안녕.